사랑합니다, 벤친 여러분. 여행과 연애하는 남자 김효근입니다. 오늘 제가 또 혼자 이렇게 낚시를 나왔습니다. 이곳은 해금강 앞바다 쪽이에요. 여름 내내 우리 벤치님들 이곳에서 낚시를 많이 했었습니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낚시를 나온 건 궁금한 게 있어서 나왔습니다. 모르는 건 물어봐야죠. 답을 줄 수 있는 대상에게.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물고기들이 이렇게 종족을 번식해 가는 과정을 보면요, 난생과 난태생이라고 합니다. 난생은 그냥 알을 낳고 그 체외에 알을 낳고 수컷이 와서 정충을 뿌림으로 해서 바깥에서 이렇게 부화되어 나가는 과정을 가지는 물고기들을 난생 물고기라 하고요. 난태생 물고기는요, 우리 사람과 같이 태반을 통해서 부화되고 속에서 태반 안에서 완전히 새끼로 성장한 후 이렇게 낳는 과정을 거치는 물고기들을 난태생 물고기라고 합니다. 우리 사람도 그렇죠. 대표적인 난태생 물고기로는 고래 종류가 되겠지만, 고래는 젖절목이기 때문에 포유류로 구분이 됩니다. 그렇지 않은 물고기들 중에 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난태생 물고기는 망상어가 있습니다. TV 같은데 다큐멘터리 형태로 많이 나오죠. 망상어가 산란하는 그런 과정을 이렇게 보여주기도 했는데 산란이 아니고 새끼 자체를 낳습니다. 그죠? 그 외에 또 우리가 자주 접하면서도 모르고 있는 물고기가 대표적으로는 우럭이 있습니다. 조피볼락이라고 합니다. 이 조피볼락이 새끼를 낳아요. 몰랐죠? 이렇게 난생과 난태생 물고기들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난태생 물고기는 체내 수정이기 때문에 그죠? 수컷과 암컷이 어쨌든 교미를 통해서 이렇게 체내에서 수정이 됩니다. 근데 난생 물고기는 알을 낳잖아요. 그리고 수컷이 와서 그 위에 정충을 뿌리잖아요. 난태생이야 생식기 달린 대로 이런 방향으로 저런 방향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교미를 해서 할 텐데, 이 난생 물고기들은 이 수컷이 어디 금 나와라 와라 뚝딱 하면 똥이 나오고, 은 나와라 와라 하면 정충이 나오고 이러지 않을 거잖아요. 뭔가 더 자극이 있든지 이렇게 할 때 나올 거잖아요. 그게 궁금해요. 제가 한 번도 TV에서 그런 걸 못 봤어요. 그래서 모르는 거 물어라. 제가 평생 동안 영어 회화를 했는데 안 돼요.
근데 해금강 생활 1년 만에 이 물고기 언어는 1년 만에 완전 터득해 버렸어요. 물고기 말하는 걸 다 알아들어요, 제가. <laughs> 그쪽으로 소질이 있나 봅니다, 분명히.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물고기들 친구들 또 불러다가 제가 궁금한 걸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때가 13물이에요. 낚시꾼들 많이 왔어요, 평일인데도. 내일 모레 조금인데, 조금 물때는 낚싯배 선장집에도 물고기가 씨가 마른다 할 정도로 낚시가 안 되는 날이에요. 내일 손님들도 들어오는데 낚시가 잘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물때는 썩 좋지 못하지만 한번 제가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답을 줄 수 있는 그런 물고기가 올라와야 할 텐데, 자, 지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제 채비도 우리 벤치님들 평소에 하는 민장대 맥낚시예요. 찌도 한 개 없이 그냥 이 새우 꽂아서 민장대로 그냥 던지는 겁니다. 지금 물이 거의 만조 시간이네요. 꽉 찼습니다. 오, 오, 야, 야, 와, 보이시나요? 야, 짱대 휘는 거. 으아, 아, 이런 <laughs> 난태생이에요. 난태생. 망상어. 아주 미세하게 건드는데 아주 입질을 약하게 합니다. 잡았어요. 저거가 잡히지, 내한테. 아이야, 난태생 물고기 망상어예요. 내 너한테는 별 관심이 없다. 나는 오늘 너 노래미 오빠야 좀 불러줘. 노래미. 작은 볼락이에요. 이것도 미성년이에요. 질문 자체가 어렵겠죠, 이런 애들한테는. 아이고, 이 오늘 이 애기들이 오늘 제가 이 잘못 왔나, <laughs> 놀이터에 왔나, 이 왜 애들이 이렇게, 아, 참, 아이고.
우와, 이런. 예? 에헤이. 오늘 난태생 이 망상어들이 크지도 않고 말입니다. 얘는 그래도 충분히 아기를 가질 수 있는 나이에요, 지금. 자, 잡았습니다. 자, 바늘부터 빼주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자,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금강에 사는 망순이에요.
아, 오늘 뭐 질문할 게 있어서, 아이고, 격정적이시네. <laughs> 뭐 물어볼 게 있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아유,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아니, 이런 거 질문하기 좀 그런데, 새끼 낳을 때 어떻게 해요?
아니, 새끼를 낳는데 뭘 어떻게 해요?
아니, 뭐, 이렇게 수컷하고 뭐 어떻게 해야 나오잖아요.
아니, 이 아저씨가 변태하냐, 미친 새끼. 그걸 왜 물어봐? 그런 걸 왜 물어보냐고. 이런 아침 식전 대바람부터 이 미친놈의 새끼.
아니. <laughs> 너무 화내지 말고. 아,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좀 궁금해서 물어봐.
그런 거 쓴 놈한테 물어봐. 이 씨발, 개, 이런 걸 난, 씨발, 나 암컷이라고.
아, 알아요. 암컷인 줄 아까 봤어요.
보기 진짜 아직 그걸 왜 보냐고. 진짜.
아니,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 또 뛰기 뭐라 그러네. 아, 뭐 궁금해서 그러는데.
안 그런 거 수두컨한테 쓴 놈한테 물어봐, 쓴 놈한테. 나 진짜 지금 오늘 약속 있단 말이야. 얼른 보내줘. 추워, 진짜.
아이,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 참 되게 화를 내시네. 아이, 이 암컷한테 물어보면 안 되겠어요. 이런 걸. 자, 돌려보내겠습니다.
변태야, 뭐야 도대체. 왜 그런 거 수컷끼리 물어보지. 왜 암컷이 나를 불러가지고 그 말하기 곤란하게 해요.
자, 술순양. 자, 우리 유친 유튜브 친구들이에요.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해금강에 사는 술순이라고 해요.
다름이 아니고 밥 먹는데 미안한데 물어볼 게 있어서 이렇게 모셨어요. 저 물고기들 알 낳잖아요. 알 낳으면 거기에 수컷들이 와서 뿌리잖아요, 뭘.
그런데요?
그거 어떻게 하는 것이 궁금해서 그래요.
아니, 아저씨 생긴 것도 참 그렇게 생겨가지고 왜 그런 걸 저한테 물어봐요. 저는 암컷인데. 아직 변태인가 봐, 변태. 아이 참.
아니, 알면 몇 가지 좀 알려만 주면 되지.
알아도 말 못해요. 그런 건 은밀한 건데 그 수컷들 프라이버시도 있는데 내가 어떻게 그걸 말을 해요. 아이씨, 정말 아침 식전 대바람부터 왜 이러는 거예요? 얼른 보내줘요. 오늘 데이트 있어요.
아, 참나. 그럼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아니, 그거 수컷 순놈들한테 물어봐요. 순놈들한테. 난 암컷이란 말이에요.
아이씨, 뭐, 암컷이 표가 나나?
아마 이 양반이 지금 장난 진짜 변태야. 정말 어디를 보려고 그래. 아 참나.
아, 나 미안, 미안, 미안. 아, 또, 치여, 욕 대박. 알았다, 알았다. 미안. 아, 나 잘못 물어봤다가 이거 완전 <laughs> 변태 취급 당했습니다. 변태 취급. 아이씨. 아, 까탈스럽네. 자, 요새 참, 말 잘못하면 요즘은, 그죠? 뭐, 미투 이런 것 때문에 막 바로 쇠고랑입니다. 이 물고기한테도 조심해야 되겠어요. 아, 또 잡았습니다. 또 잡았습니다. 잡힙니다. 오, 예. 드디어 제가 바라던 노래미가 올라옵니다. 노래미가. 으아, 짜짜짜짜짜. 반갑다, 반갑다. 노래마, 노래마. 와. 자, 우리 노래미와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식사하시는데 죄송합니다. 뭐 궁금한 게 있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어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내가 지금 밥 먹는데 왜 건드려가지고 이래.
죄송합니다. 얼른 한 가지만 물어보고 돌려보내드리겠습니다.
얼른 물어봐요. 지금 배고픈 오늘 밥 먹고 얼른 지금 내 레숙이 만나러 가야 돼요. 레숙이.
아니, 그 해금강에 노래 숙녀.
아니, 노래숙 알아요?
아, 네, 제가 잘 알죠. 얼마 전에 그 인터뷰 했었습니다. 용궁에서 보낸 그거 뭐 소식 전해듣는 코로나 관련 소식.
아니, 그럼 레숙이가 얘기하면 더럽게 못생긴 인간 만났다더만 당신이었어요?
아니, 제가 억수 더럽게 생겼대요.
아니, 내가 봐도 딱 봐도 당신 더럽게 생겼네. 지금 물속에서 사람들 여러 사람 봤지만 당신 좀 더럽게 생긴 편이네.
아, 참나, 하여튼 뭐 고기한테 내가 잘생길 필요도 없죠. 아, 궁금한 게 있어서 지금 이렇게 모셨어요.
얼른 물어봐. 얼른 내 레숙이 만나러 가야 돼.
그럼, 그, 수컷 맞죠?
아니, 그럼 수컷 맞지. 그러면 내가 그러면 할 일 없이는 그냥 암컷 레숙이를 만나러 가겠어?
아니, 이 수컷이 뭐 표가 나요 말이야.
아니, 이 양반이 눈을 어디 뭐 어디다 박았나 지금? 이 큰 게 안 보인단 말이야.
무엇이 크단 말이에요? 이씨, 보자. 뭐, 이씨.
아, 내 눈을.
내 눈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니, 그게 뭐 이게 이 큰 게 안 보인단 말이야. 이게 지금 내가 물고기에 치와와야, 치와와.
아, 그건 또 무슨 말씀이에요?
당신 그거 반려견 안 키워?
아니, 저는 개는 안 키우는데요.
아니, 개 중에 보면 치와와가 덩치는 작기만 해도 물건 하나는 깜짝하게 좋잖아. 내가 지금 물고기에 치와와야.
어이씨, 뭐, 그 달린 이거예요.
아니, 없다 손을 대고
<laughs> 그래, 크다 그게 내가 그러지요.
아니, 안 보이지. 평소에는 너는 맨날 서가 있나 그러면 나도 뭐 건드려야 크지 성이 나지.
아, 그래요? 사람하고 똑같네. 아, 그, 뭐, 단도직입적으로 딱 얼른 결론 물어볼게요.
얼른 물어봐.
그, 암컷이 알 낳으면 가서 거기다가 뿌리잖아요, 뭐.
뭘 보낸다고?
아니, 그, 있잖아요. 그 애기 만들어지는 거.
아니, 이 양반이 그렇게 어렵게 말을 돌리고 그래. 그냥 아빠 올챙이라고 해. 아빠 올챙이.
아, 네, 그 아빠 올챙이 그거를, 뿌리잖아요, 거기에다. 그거 어떻게 하면 나와요?
아니, 그게 어떻게 하면 나오다니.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뭐, 똥 나와라 한다고 똥 나오고, 그거 나와라 한다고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 양반이 그걸 뭐 기본적인 걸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게 그냥 나오는 게 어딨어?
그럼 어떻게 하면 나와요?
아이 참, 그걸 다 참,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
아니, 그, 뭐, 어려워요, 말하기가. 좀 부끄러워서 그래요.
아니, 나 인간들도 그러잖아. 그 시험관 애기 만들려고 하면 깜깜한 데 가서 간호사가 비디오도 틀어주고 막 그렇게 하잖아.
아니, <laughs> 물고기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럼 그냥 나오는 게 어딨어.
그거 어떻게, 그러면 직접 본인이 그렇게 해요?
아니, 내가 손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해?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아니, 그래.
암컷이 와서 해주지. 이거 입으로 꼬리로 그리고 지느러미로 살살살살. 아우 미쳐. 생각만 해도.
아, 그래. <laughs> 그런 거 아직 TV 이런 데서도 아직 한 번도 안 봤어요.
그런 게 잘 보이나 은밀하게 한데.
그 어디세요?
아, 참 굴 속에서 하기도 하고. 아, 참 레숙이는 산호에서 하는 걸 좋아해. 근데 나는 수초 속이 훨씬 좋아. <laughs> 그 커튼 딱 쳐져가지고 살려서 아유 분위기 얼마나 좋다고.
<laughs> 그래요. 아이고, 오늘 레숙씨 만난다 하더만은, 어떻게 오늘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요?
아이, 오늘 레숙이가 지금 내 뜻대로 오늘 수초에서 만나 그랬어.
아, 그럼 오늘 와, 한번 어째?
아이고 뭐 그런 걸 묻고 그래. 알았어, 얼른 보내줘. 지금 나 얼른 먹고 레숙이 만나러 가야 돼.
알았어요. 하여튼 인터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물고기도 사람하고 똑같답니다. 도깨비 방망이 아니래요. 뭐 똥 나오라 한다고 똥 나오고, 뭐 아빠 올챙이 나오라 한다고 나오고 이런 거 아니랍니다. 과정이 필요하답니다. 똑같대요. 오늘 하루 물고기의 성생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궁금증이 충분히 해소되었는데 여러분은 어떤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그 물고기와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제게 질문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오늘처럼 와서 물고기를 만나서 직접 답을 듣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바람이 지금 터지고 조금씩 추워져요. 손가락이 시린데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이곳은 해금강이었습니다. 이곳으로 마칩니다.